안녕하세요. 내추럴 치과 원장 이을재입니다. 딱딱 소리가 나다가 지금 입이 안 벌어진다는 얘기죠. 개구 장애라고 그러죠. 입이 안 벌어지는 건 턱을 움직이는 근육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 지금 얘기 보면 딱딱 소리가 나다가 입이 안 벌어지면 소리가 거의 덜 나요. 걸렸던 게 그쪽이 지금 디스크가, 그러니까 연골이 빠져나와 있어서 입을 벌릴 때 걸리면서 떡떡 소리가 나는 건데 꽉 걸리면 입이 안 벌어지고 소리도 안 나죠. 관절은 뼈끼리 상하지 말라고 그 사이에 연골, 디스크가 끼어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긴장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자꾸 꽉꽉 물어서 디스크가 빠지고 뼈끼리 부닥치죠. 입을 벌릴 때 요 빠져나온 디스크가 걸리는 겁니다. 걸렸다가 그 걸렸던 게 풀어지면서 떡 소리가 나죠. 그걸 그냥 방치하니까 꽉 끼워버리면 이제 입이 안 벌어져요. 안 움직이죠. 근데 턱의 위치에 따라 또 반대편도 지금 또 그런 현상이 나타나죠. 이게 원인이 스트레스 하나가 아니죠. 원인은 스트레스 같은 것 때문에 디스크가 빠져나와서 걸리는 거죠. 근데 스트레스가 있어서 이를 꽉 물면 이런 증상이 더 악화되는 거죠. 진짜 본인도 아시잖아요. 스트레스 안 먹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빠져나온 디스크가 다시 자기 위치로 들어갈 수 있게끔 치료를 해야죠. 기본적인 건 본인이 잘하고 있죠. 마사지 같은 거, 따뜻하게 마사지인데 그것도 그때뿐이죠. 근본적으로 요 디스크가 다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디스크 splint 장치를 끼워요. 그래서 이에다가 splint를 끼워갖고 여기를 띄워주죠. 디스크가 다시 들어가게끔. 그래서 입이 벌어지게끔 만들어주는 splint 치료를 권합니다. 그래서 검색해갖고 인근에 턱관절 치료하는 병원이 있으면 가서 그 검사하고 엑스레이 찍어보는 데는 뭐 얼마 안 하니까 부모님하고 가서 검사해보고, 그리고 필요하면 splint, 턱관절 치료하는데도 약을 또 많이 뭐 약 처방 위주로 가는 데도 있고 또 splint 같은 장치를 많이 끼우는 데도 있으니까 잘 검색해서 가보시고 일단 꽉 물지 않게 어금니가 살짝 뜨게끔 자꾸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